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천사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혼합 삼 등급 열두 마리의 경주마들입니다. 십 번 파이어매직 뒤쪽에서 시작하는 초반입니다. 가장 앞서 있는 말은 바깥쪽에 칠 번 신천퍼스트와 안쪽에 일 번 모토모토, 그 가운데 두 마리 이 번 벌마의 에이스, 사 번 희망가람 두 마리가 함께 있고, 가운데에서 뒤따르는 삼 번 어메이징칸, 안쪽에 오 번 절대보스, 바깥쪽에 팔 번 카디널포스, 가운데 육 번 플라잉칸, 구 번 로드스타 바깥쪽에, 그리고 십일 번 드래곤 리벤저도 바깥쪽에서 따라가고 있고, 십이 번 벌마의 전사 가장 후미에 십 번 파이어매직이 앞선 말들 따라가고 있습니다. 현재 선두 신윤섭 기수와 달리는 모토모토입니다. 일 번 모토모토 이번 경주 아홉 번째 경주 팔 전 사 승을 거두고 있는 말입니다. 모토모토 바로 옆에 붙어있는 사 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와 함께 선두 자리에서 싸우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는 칠 번 신천퍼스트가 유현명 기수와 함께 선두 싸움을 벌이고 있고, 안쪽에 사 번 희망가람, 칠 번 신천퍼스트 선두 싸움 벌이면서 직선주로를 맞이했습니다. 두 마리 선두 싸움 뒤따르는 바깥쪽에 팔 번 카디널 포스와 십일 번 드래곤 리벤저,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벌마의 에이스, 가운데에서 따라가는 팔 번 카디널 포스, 선두는 현재 사 번 희망가람입니다. 김혜선 기수와 희망가람 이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계속 단독 선두 유지하면서 거리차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. 백 미터 남았습니다. 사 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 여유있게 계속 선두를 차지하고 사 번 희망가람 결승선 그대로 통과. 이어서 팔 번 카디널 포스와 육 번 플라잉칸 직선주로에서 여유있게 단독 선두로 거리차를 벌리면서 선두로 천사백 미터 주파한 희망가람이 김혜선 기수와 오늘의 마지막 경주 승리를 자축합니다. 열두 마리 천사백 미터 가장 빨랐던 말 사 번 희망가람 김혜선 기수와 우승을 차지합니다. 이어서 팔 번 카디널 포스 그리고 육 번 플라잉칸까지. 이현종 기수와 다나카 기수와 함께한 카디널 포스와 플라잉칸이 희망가람을 따랐습니다. 희망가람은 김혜선 기수와